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말벌 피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뭐, 토종벌은 말벌 피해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어쨌든 뭐, 어, 잘못하면은 장수말벌이나 이런 거 잘못 관리하면 전멸할 수 있고, 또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그 소수이지만은 피해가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걸 알아야 백전백승하는 거죠. 그죠? 예. 그 세계는 지금 벌들의 전쟁이에요. 예, 이렇게 되는데, 음, 보면은 유엔에서도 생물 다양성 과학기구에서는 외래 예, 침입종이라고 그러죠. 이게 급격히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그 보고, 또 더구나 그 어, 생태계를 교란하면서도 어, 인명 피해도 심각하죠, 그죠? 이런 장수말벌 같은 경우 한번 쏘이면 뭐 어, 장난 아니죠. 잘못하면 목숨까지 왔다 갔다 하죠, 그죠? 그래서 아시아 지역에 이게 그 했는데, 원래 원산지는 일본이에요. 그러는데 이거는 십육 년도에 보면 영국에서 어 하고 십구 년도 독일 뭐 이렇게 그 유럽 쪽으로 이제 자꾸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예, 세력권을 자꾸 넓 저기 넓혀 나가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어, 피해가 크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 농진청이나 이런 데서도 뭐 관련 기관에서도 어, 많은 대책을 세우고, 음, 또는 그 말벌 포획기 사업도 뭐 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죠. 많이 해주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어, 이게 그 덩크먼 말벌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이게 문제가 있죠. 그죠? 어, 이천십구 년도부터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손실은 뭐 영국 같은 경우에 그 이 보면은 어, 삼천사백만 달러 어, 연간 연간 그 정도라는 거죠. 그 한화로 해서 그 사백오십, 저, 저 사백오십이억 원. 장, 작은 돈이 아니죠, 이게. 그죠? 예, 그래서 심각한 피해를 끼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어, 아시아에서는 이제 꿀벌하고 말벌하고 싸움인데, 우리 그 토종벌은 좀 그래도 피해가 좀 덜한 게, 어, 장수말벌이 대들면 안에서 안 나오죠. 벌통 안에서 안 나오죠. 그죠? 근데 소문이, 어, 그, 이, 높이가 높거나 구멍이 크면은 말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여백이 되면은 안으로 쳐들어가서 이렇게 싸우는 건데, 어, 토종벌은 안에서 들어 싹 안 나와요. 안 나오고 안에 가서 기다려. 그래서 더, 들어오면 확 덮치는 그런 종인데 서양종은 계속 나와요. 나와서 대들어. 한 번에 많이 대드는 것도 아니고 몇 마리씩 대들으니까 뭐 한 통 같은 경우에 뭐 한 열 장벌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두세 시간이면 한 통 다 어장 내죠. 막 그런 결과가 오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일부 저기에서는 이제 어, 서양종도 어, 대응해 나가는 그런 그 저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안 나오, 이제 안 나오고 안에서 기다리는 그런 추세가 자꾸 이제 간혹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말벌, 중말벌, 이렇게 등검은 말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말벌이 있어요. 그리고 항말벌도 있고, 뭐 이렇게 장수말벌, 꼬마 장수말벌도 있고, 여러 가지 저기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음, 피해를 거의 주는, 주는 종류예요, 이게. 예, 여기서 뭐, 어, 참, 어, 참딸, 참, 참땅벌이라는 이런 건 뭐 큰 저기는 아닌데, 여긴 크게 피해는 주진 않지만은, 이쪽에서는 하, 예, 하나, 둘, 셋, 넷, 여덟 종은 아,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어요. 예, 그런 추세예요. 심각하죠. 네, 특히나 어, 팔월, 팔월 달이 접어들면은 더 심각하죠. 왜냐하면 월동벌, 어, 여왕벌을 키워내야 되거든요. 여왕벌이 월동을 하고 나머지 뭐 수벌이나 일벌들은 월동을 뭐 안 나는데 여왕벌이 이제 교미를 하고 난 후에 월동을 하죠. 그죠? 예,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어, 그, 이때는 이제 그 여왕벌을 키워내기 위해서는 꿀도 많이 뺏어가려고 들고 어, 유충도 이제 많이 뺏어가려고 들고 그러죠. 예, 그런 그 추세가 돼 있죠, 지금. 예. 그래서 보면 뭐 어쨌든 그 어, 방어 체계는 토종벌에서 많이 갖추고 있는 그렇다고 보면 돼요. 관리만 조금 더 신경 쓰고 어, 소문을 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종류로 바꾸고, 예, 그렇게 하면 큰 피해는 없는데 그래도 어, 오후 시간대나 이렇게 봉장을 한번 둘러봐, 둘러보면서 피해가 있나 없나 어, 좀 살펴보는 게 좋죠. 그죠? 그 유럽판 벌들의 전쟁이죠. 어, 그 유럽 정도, 서양 정도 유럽 지역도 이제 자꾸 진화 반격을 시작하게 시작하고 있죠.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든지 상대적이니까 어느 한쪽만 피해를 보지는 않거든요. 거기에 자꾸 대응해 나가거든요. 그런 추세예요. 그래서 어, 보면은 조사 결과로는 어, 이들도 대응해 나가고 있다 하는 거를 지금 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보면은 에스터 대학교 환경 및 어, 저, 지속 가능성 연구소에서는 장수말벌 공격이 반복적으로 실패하는 경우가 관찰되고 있다 그래 하는 거거든요. 예, 이건 자료에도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적이에요. 포식자의 공격 순서는 이전과 다르, 다르지 않아 예, 예측 가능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하고 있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는 공중에서 어, 솜, 벌통 앞에서 이거 hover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낚아채가 예, 갖고 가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 피해가 그 있죠. 예. 이게 그 hovering 하는 게 등검 말벌이 더 심해요. 일반 우리 그 어, 우리나라에 있는 이 저기 뭐 말벌보다는 더 저기 하고, 우리나라 말벌도 그런 그 저기 그 패턴을 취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덜한 편이에요. 예. 그리고 장수 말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대들으면은 어 소문 앞에 앞에서 그냥 그 뭐야 자꾸 그 나오는 놈마다 이렇게 죽이는 그런 저, 저 저기를 패턴을 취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심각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등검은 말벌인데, 네. 보도 보면은 뭐 그 우리 그 동남아 쪽에 그 많이 분포하는데 이게 이제 그 우리 그 이쪽 저기로 중국을 통해 그 통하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저기를 통해서 어 우리나라에도 지금 확산되고 있는, 예. 그 이천삼 년에 지금 그 해가지고 외래종으로 어 들어오고 있죠. 이천삼 그 저기에서 예, 상당히 위협적이에요. 특징으로는 등검은 말벌은 어, 중국 상하이 이쪽으로 이제 악성 외래종이죠. 그죠? 예, 꿀벌의 유충이나 이런 그 저기를 예, 예, 성체, 성체 꿀벌을 낚아채 가죠. 예, 낚아채 가는데 그게 그 벌이 외역을 나갈 때하고 들어올 때하고 어, 패턴이 틀려요. 그래서 들어오는 놈들은 행동, 행동이 좀 굼뜨고 나가는 놈은 행동이 빠른데, 그래서 나갈 때는 덜 저기하는데 들어올 때 낚아채 가요. 예, 그러면은 등검은 말벌 입장에서는 두 가지 그 이 득을 볼 수 있죠. 어, 어떤 거냐면은 어, 이 저기가 꿀 위에 저장하고 들어오는 꿀을 같이 예, 섭취할 수 있고, 어, 단백질이나 이런 그 저기 칼슘이나 이런 거 저기를 어, 같이 섭취할 수 있어서 새끼 키우는데 아주 유리하죠. 예, 그래서 피해로는 뭐, 어, 약 그 벌집 하나에 약 삼천 마리 정도가 서식해요. 아주 큰 거는 무지하게 커요. 예, 우리 머리 뭐 보통 통상적으로 그 웬만하면 머리 어, 우리 그 성인 머리만한 머리통만한 그 이제 좀 크다 싶은 거 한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거 저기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이천십팔 년 이 급종으로 지정했어요. 피해. 예, 환경부에서 지정했어요. 예, 그래서 십구 년도에는 어, 교란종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보면은 예, 많이 늘어나고 있는, 피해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예.
그리고 어, 등검 말벌의 그 천적이율은 직박구리, 예, 은무늬 줄나방, 그러니까 줄명나방, 오소리, 곰, 담비 이런 게 이제 그 천적이에요. 어, 그리고 말벌 부처벌레하고 큰턱 말벌 부처벌레가 등검 말벌 복부에 기생해서 천적이에요. 예, 천적이고 그래요. 음. 피해 그 이 저기를 보면 월별로 살펴보면 그래요. 어, 형태와 생활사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보면은 이제 이 월동을 나는 거거든요. 예, 봄철에 이제 그 이 십일월에서부터 월동 들어가요. 어디 이제 그 나무 틈이라든가 어디 따뜻한 그 틈을 찾아서 어, 월동을 들어가면 어, 이제 그 삼월, 삼월 그 이 한 중순이 지나고 나면 한두 마리씩 보이기 시작해요. 그건 전부 다 여왕벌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월이 되면은 어, 활동을 이제 시작하죠. 출현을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나와서 어, 집을 이제 짓기 시작하죠. 그죠? 예. 그래서 요때 잡는 게 벌, 저기 그 뭐야 그 말벌집 하나 잡는 거하고 똑같아요. 왜냐면 여왕벌이니까. 그래서 여왕벌이 가서 오월 이제 그 말경에 하순경까지는 혼자서 집을 지어요. 집을 지어서 뭐 한 그 소방을 한 십여 개 만들어가 알을 한 십여 마리 낳아가지고 그걸 혼자서 이제 키워내요. 그거를 키워내고 나면은 이제 그놈들이 나오면은 이제 출방을 하게 되면은 에, 그놈들이 이제 왕은 앞 안에 보통 그걸 벌집 안에만 있고 어 이제 나온 그 일벌들이 이제 외역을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가장 적기는 예, 어, 피해를 저기 줄일 수 있는 적기는 예, 사월 달에서 유월 전에, 예, 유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저기 돼요. 그러니까 오월 말까지 두 달 정도로 보면 돼요. 예, 많이 잡는 게 좋아요. 예, 보이는 대로 그냥 어떻게 하든지 잡는 게 좋아. 그래서 이제 어, 그 보면 이제 이, 이때서부터 유월이 넘어서고 이제 그 이 팔월까지는 아주 그, 어, 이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죠. 그죠? 그러다가 팔월 하순, 하순경이 되면 아주 굉장한 그 피해를 입히고 있어요. 그래서 어, 구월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어, 수포를 얘네들도 양성해요. 예, 그리고 여왕벌을 이제 그 양성, 그 저기 하고 그래서 음, 말벌은 수벌이 나오면은 벌집 그 이 벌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 여왕이 출방하면 그 자리에서 땅바닥에서 교미를 해요. 아, 꿀벌 마냥 날아다니면서 하는 게 아니라 방, 땅 바닥에서 교미를 해요. 그러고 이제 수풀은 죽고 그러고서 여왕벌은 이제 월동 그 이 저기를 어, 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영양 보충도 충분히 하고 그때 꿀을 많이 뺏어가고 어, 피해가 심각해요. 그때부터는. 예, 그래서 이때 많이 잡는 게 좋아요. 아, 여기서부터 유월서부터 시월까지는 많이 잡는 게 좋아. 그래서 이제 십일월 되기 전에 어쨌든 요 시기에는 여왕벌이 활동이 아주 이 뭐야, 그 활동이 아주 활발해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언제 잡는가 하는 것도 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사월서부터 오월까지 나오는 거는 음, 전부 다 여왕벌이니까 이때 잡는 게 아주 어, 효율적이고, 예, 그리고 어, 시월 이, 저기 이후서부터 잡는 것도 어, 여왕벌이에요. 월동 들어갈 준비를 하는 여왕벌이니까 이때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요. 예. 그래서 어, 말벌 유인액, 유인액 그 하는 거는 묵은 소초 이런 거는 이제 그 이 끓이는 거죠. 소초를 끓이면 우러난 물이 있어요. 끓인 물을 식혀가지고 어, 밀랍 제거해내고, 어, 그러고서 이제 여러 가지 에, 그 저기를 섞어요. 어, 당액이라든가 아, 설탕이라든가 꿀, 꿀 그 뭐 그 정리채밀 해놓은 것 같은 거 그런 걸 좀 섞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유인액을 채워 넣는 거죠. 그죠? 여기도 이제 그 하면 요거는 뭐, 뭔 적이냐면은 밑에다가 당액을 유인액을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벌은 위로 날아가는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보면 그 어항같이 생겼어요. 이걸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저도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설탕, 뭐 설탕물, 막걸리, 설탕물보단 이게 저, 그, 저기 뭐야, 어, 정리채밀이랑 꿀이 좋더라고요. 포도주스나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시큼털털하고 달달하게 해서 하면은 어, 유인액 만드는 걸 좋아요. 뭐 그 비싼 거 사서 하는 것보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그 해서 어, 해도 돼요. 그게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보면은 이게 이제 농진청에서 배포된 팜플렛인데, 예, 여기서 뭐 마찬가지예요. 사, 오, 예, 요때 이제 여왕벌 그 출현 시기니까 요때 많이 좀 잡아라. 그래서 이제 일벌이 출현하는 거죠. 어, 저기서부터 유월서부터 일벌들이 이제 새로운 여왕이 예, 이 양성한, 키워낸 일벌들이 이제 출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때도 많이 잡아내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세력이, 세력이 못 늘어나니까. 그래서 하고, 어, 이쪽에 보면 이제 시월, 이때서부터는 숫벌도 나오고 여왕벌도 나와요. 이렇게. 예. 팔월 중순 이후서부터는 여왕벌이 출현해요. 내년까지, 이제 내년까지 살아남을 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참조해서 많이 잡는 게 좋아요. 대체적으로 여왕벌을 많이 잡으면은 상당히 효율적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뭐 앞에서 정리한 거나 이거나 그 이 그, 크게 뭐 다르지 않아요. 예, 요게 이제 그 농진청에서 예, 배포해 준 거예요. 제가 어, 이 말벌 포획 연구 사업을 어, 했어요. 예, 그쪽 농진청 그 저기를 받아서 해봐서 아는데, 예, 제가 농진청에도 가보고 어, 그렇게 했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등검말벌, 예, 농진청이죠. 국립, 국립농업과학원에서 어, 배포한 자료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음, 방제법, 개체 포살, 말벌집 제거, 그물망 설치, 끈끈이 이용. 예, 장수말벌은 끈끈이를 이용하면 상당히 효율적이죠. 그죠? 어, 우리 그 이 파리 잡는 끈끈이나 쥐 잡는 끈끈이, 거기에다 장수말벌 한 두 마리 이렇게 그 펼쳐놓고 어, 벌통 그 위에다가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선 잡은 장수말벌 한 두 마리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나머지들이 어, 저 뭐가 있나 보다 하고서 어, 많이 같이 대들어서 잘 잡혀요. 예. 근데 이제 등검은 말벌 같은 경우에는 좀, 예, 그렇게 잡기가 좀 어려워요. 아, 그래서 포획기가 가장 어, 좋아요. 예. 그 장수말벌이죠. 이거는 이제 그, 그 서양종은 이렇게 대들어요. 어설프게 대들어서 오히려 당해요. 우리 토종벌은 확 덮쳐버려요, 그냥. 예, 새까맣게 대들어요. 그래서 열을 내서 어, 뭐 한 오십 도까지, 오십 도, 육십 도 이 정도가 얘네들이 죽게 만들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건 장수말벌이 제일 큰 말벌 저기에요. 이건 한번 쏘이면은 뭐, 어, 저도 그냥 그, 이, 그 꼬마 장수말벌한테까지는 쏘여봤는데 한 두세 시간 가려워요. 뭐 그 가렵고, 근데 나중에 그 쏘인 침자리가 푹 들어가 움푹 파여요. 뭐 큰 뭐 병원에 가거나 이런 적이는 아닌데, 예. 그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기도가 막히죠. 벌을, 벌독은 그 문제가 되는 게 기도를 막는다는 게 문제예요. 예. 그래서 항상 주의해야 돼요. 알레르기가 있는 그런 그 벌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아주 위험해요. 예. 그러니까 주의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외관 뭐 보지 않아도 뭐 다들 그 우리 벌 키우는 분들은 잘 아시니까, 예. 그래서 이거 저기 해놓은 거. 예. 그래서 보면은 유충을 많이 그 이 저기죠. 어, 말벌 성충을 키우기 위해서는 성충을 키우기 위해서 유충, 꿀벌의 성충 이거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어, 벌을 이 그 진해 그 유충을 갖다 키워내요. 단백질원이죠, 그게. 그죠? 예, 그래서 손해가 많죠. 그 장수말벌의 계급이에요. 아, 유충, 일벌, 수벌이 있고 여왕벌이 있고, 예, 요렇게 여왕벌, 예, 일벌, 수벌. 크기가 여왕벌이 제일 크고 수벌이 좀 우리 그 꿀벌하고 거의 같은 형태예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거 이거 저기 그 이 볶아가지고 <laughs> 기름 그 후라이팬에 그 볶아가지고 술 한잔 하면 아주 고소한 게 맛있어요. 교미를 이렇게 해가지고 땅바닥에서 해요. 예. 이것도 장수말벌도 마찬가지예요. 꿀벌과 마찬가지로 무정란에서는 수벌이 태어나고 유정란에서는 일벌하고 여왕벌이 태어나요. 근데 어, 여왕벌, 장수말벌의 여왕벌은 왕대를 따로 만드는 게 아니고, 예, 따로 만들지는 않아요. 이제 수벌 모양이 좀 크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해가지고 아주 많이 키워내죠. 어, 세력이 강하면 뭐 몇십 마리, 몇백 마리도 키워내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내년도 그 종족 번식을 위해서 아주 많이 키워내고 그런 그 어, 추세를 보여요. 예. 음, 그 생활사도 장수말벌 이게 이제 왜 저기를 하냐면 이게 우리 그 한번 그 토종벌 소문을 만약에 높게 크게 만들어 놓으면은 피해가 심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등검말벌하고 이제 장수말벌이 우리 그 어, 토종벌한테는 피해를 가장 많이 주는 말벌들이에요. 그래서 등검 말벌 그리고 장수말벌. 그래서 똑같아요. 이건 말벌들은 다 똑같아요. 삼월에서 오월까지 이제 잡는 건 전부 다 여왕벌이고, 예, 오월 이후에 그, 이 저기 해가지고 이제 팔월, 그, 그, 저 해가지고 했다가 팔월 중순 이후서부터 구월 중순까지죠. 구월 중순 이후서부터는 어, 여왕벌을 많이 키워내가지고 월동 준비를 하죠. 교미까지 해가지고 월동을 나게 만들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 그때가 되면은 어, 꿀도 많이 훔쳐갈 적이고, 그리고 애벌레도 아주 많이 잡아가려고 그래요. 예, 아주 극심하죠. 여왕벌을 키워내기 위해서, 수벌하고 여왕벌을 키우기 위해서는, 음, 애벌레가, 꿀벌이 애벌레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가을 되면 이렇게 그 교미를 그 바닥에서 해요. 땅바닥에서. 교미 바닥에서 해요. 예. 예, 공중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해요. 그래가지고 구월에 시월 이제 그 수벌하고 교미하고 여왕벌 태어나고 수벌은 이제 없어지고 그럼 여왕벌만 월동을 나 십일월부터 이제 이월까지 월동 그 저기예요. 월동을 나요. 어디서 나느냐? 나무 틈이나 이런 거, 나무 틈이 깊은데, 예, 얼어 죽지 않을 정도의 그 저기고, 아니면 어 우리 그 일반 주택이나 이런데 창고나 아니면은 어 그 우리 월동 그 포장해 놓은 그런 틈이나 이런 데서 아주 교묘하게, 예, 월동을 나죠. 따뜻하게, 예, 얼어 죽지 않을 정도의 그 월동을 나서, 그러고서 이제 삼월, 어, 삼월, 사월, 오월 되면 이제 서서히 나와서 집을 짓고 한 십여 개 산란을 해가지고 새끼를 키워내고 일벌을 키워내고, 그럼 일벌이 이제 그 외역 이제 그 나갈 정도 되면은 여왕벌은 그 안에서 어, 왕노릇하면서 산란만 하고, 예, 그렇게 되죠. 그런 구조로 이루어지죠. 그죠? 예, 우리 토종벌하고는 그 생활사가 좀 틀려요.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수말벌 그 피해 차이점은 어, 등검 말벌은 낚아채 가는 게 많아요. 꿀도 많이 뺏어가고 뭐 벌통까지 들어가기도 하지만은 체력이 약할 때 하는 행동이고, 어, 주로 이제 어, 등검 예, 작은 꼬마 말벌, 장수 말벌이 우리 이 장수 말벌하고 거의 뭐 어, 이 크기는 약간 작아도, 예, 이거 이 등검 말벌보단 커요. 예, 그리고 일반 말벌보다도 좀 크고, 예, 그래서 장수 말벌. 그래서 이제 어, 이 통 안에까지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유충을 뺏어가려고, 아, 유충을 뺏어가려고, 어, 이제 그 여왕벌을 많이 키워내야 되니까 수벌하고, 예, 내년도 그 월동을 날 수 있는 어, 저기를 키워내기 위해서 그 해요. 그래서 등검 말벌 형태는 뭐 일반 말벌 같은데 이렇게 이제 그 hovering을 잘하죠. 벌통 입구에서. 그리고 이제 장수 말벌 피해는 꼬마 장, 장수 말벌 이것도 마찬가지, 예, 유사한 피해를 줘요. 그래서 예, hovering을 하지 않아요. 그냥 덮쳐서 난리가 나죠. 그냥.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잘 관찰해서 어, 쟤네들이 뭐를 좋아하나, 어떤 피해를 주나 이런 걸 잘 관찰해서 그럼 내가 어, 답이 나오거든요. 어떤 형태의 피해를 주고 있나 하는 걸 잘 관찰해 보면은, 아, 그러면 어떤 피해를 주고 있다. 그럼 내가 그걸 막으면 되니까. 예. 그 장수말벌의 먹이원은 그래요. 우리 장수말벌 같은 경우에는 과수농가에서도 아주 싫어해요. 사과나 이런 걸 이렇게 갉아먹거든요. 예. 일반 장수, 일반 말벌들은 이렇게 그냥 여기서 달달한 물만 그 해놓는데 얘네들은 이거를 어, 갉아가지고 갖고 가요. 어, 유충을 키우기 위해서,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어, 이런 효소 만들고 남은 거, 이런 걸 이렇게 그 이 포획기 안에 집어넣어놔도 장수말벌이 많이 들어가는 추세예요. 그걸 뭉쳐서 물고 가니까. 예, 그리고 또 그 이 저기 뭐야 그 참나무나 이런 그 이 단풍나무 같은데 상처가 난데 달달한 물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식물이 그걸 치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놓는 그런 그 저기가 있어요. 치유액이죠, 그건. 근데 그걸 이렇게 예, 빨아가고 물어가고 그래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장수말벌은 사과나 뭐 이런 그 이 과일 그 이 저기를 보면은 맛이 없는 건 안 되더라고요. 달고 맛있는 것만 이렇게 상처를 내줘요. 차라리 이거 하나 끝까지 다 파가면 괜찮아. 근데 이렇게 조금씩 파가고 또 다른 데 가고 또 다른 데 가고 이러거든요. 그러고 나면 이제 일반 말벌들이 대들어서 거기서 이 차 피해를 주죠.
음, 그래서 이게 해낸 게 과수농가에서도 아주 그 골머리 아파요. 그래서 어, 좀 앞에 그 철망을 가지고 만든 저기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걸 만들어서 저기 했는데 과수농가에서도 그 방법을 가르쳐 줬더니 어, 과수농가에서도 크게 그 포획기를 만들어요. 만들어 가지고 과수 그 중간중간 이렇게 해놓으면은 장수말벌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잡아 포획을 해요. 예, 피해가 심각하거든요. 그것도. 예, 거의 육식성인데 장수말벌만은 이렇게 그 과일을 이렇게 사과나 뭐 이런 거 어, 배나 이런 단 것만 피해를 줘요. 파요. 파서 그걸 입에 물고 가더라고요. 어, 새끼를 키우는 데 쓰는 것 같아요. 예. 그 뭐 기타 그 이 저기 말벌 종류인데, 네, 이 장수말벌이나 꼬마 장수말벌, 등검은 말벌 뭐 이런 이런 거는 이제 그 피해가 심각한데 여기까지는 피해를 줘요. 예, 일반 말벌까지는 피해를 주는데 이 밑으로는 뭐 예, 그렇고. 근데 이제 어, 이러, 이렇게 그 저기 한 게 있죠. 이제 이건 장수말벌 집이고 꼬마 장수말벌, 등검은 말벌, 황말벌 집이고 이건 쌍살벌, 예, 이건 바다리죠, 그죠? 아, 나란히벌. 이런 거는 크게 그, 그, 이 저기에 벌한테 피해를 주지 않아요. 예, 이런 말벌이나 이런 그 저기 종류만 예, 피해가 크죠. 예. 대개 그, 그 꿀벌한테 피해를 주는 건 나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아요. 둥그렇게 만들어요. 처음에 이렇게 지었다가 이렇게 둥그렇게 막아요. 예, 막는 그런 형태를 취하기도 하고 그러죠. 예, 그래서 음, 그 집을 제거하는 것도 아주 바람직한 그런 그 형태죠. 그죠? 예, 그래서 예, 육식성이에요. 예, 말벌들이 일부 그 말벌들은 이렇게 그냥 그 뭐야 그 식물에 있는 곤충의 그 유충을 잡아다 어, 먹이는 경우도 있어요. 이건 어떤 때 저기 하느냐 하면은 땅이나 나무 이런 데다가 흙이나 이런 걸로 어, 그 집단 생활을 하지 않는, 예, 단독 생활을 하는 말벌들이 있어요. 예, 예, 말벌들이 있는데 이걸 한 마리 물어다가 어, 벌 저기로다가 마취를 시켜요. 벌독이 그게 그 어, 이 한번 이렇게 벌독을 그 주입해 놓으면은 잘 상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얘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에 여기다 알을 하나 넣어놓으면 이 저기 해가지고 부화가 돼가지고 얘를 이 먹이원으로 삼아서 완전히 커요. 그렇게 해서 이걸 잡아다가 이렇게 그 땅속이라든가 하나 이렇게 굴을 파고 집어넣던가 아니면 나무 그 이 틈이나 이런 데다가 하고서 막고 이렇게 해요. 그런 형태를 취해요. 그래서 어, 잠자리를 잡는 자, 그 장수 말벌도 있고 그래요. 예. 그래서 말벌 말벌대 그러니까 장수 말벌이 일반 말벌집을 공격해서 어 이거 이 유충을 뺏어가게 돼요. 꿀벌 꿀벌한테는 피해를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지네 저, 저, 저 같은 아종, 아종끼리는 등치로 밀리니까. 예, 그러니까 나나리벌이나 이런 건 이런 말벌들이 대들어서 유충을 뺏어가면 도망가 있다가 예, 다시 와서 그 집을 유충만 뺏어가고 말은 집은 두니까 다시 이용하는 걸 이렇게 예, 볼 수, 보기도 하고 그래요. 예, 그래서 어, 육식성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피해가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그 그냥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어쨌든 관찰이 제일 중요해요. 예, 잘 관찰해 보고서 아, 내가 어떤 대응을 해야 할 것인가, 어떤 대책을 세워야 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예, 한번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어떤 말벌이 어떤 피해를 주고 있나 하는 걸. 예, 뭐 토종벌은 크게 심각하지 않으니까. 예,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